자, 12월 첫째 주 경마주간입니다. 그랑프리가 끝났죠. 문세영 기수의 그랑프리 출전. 화면에 대형 광고를 했죠. 대형 마사의 화면에 본인이 뭐 끝났다 어쨌다 해갖고 절전을 했죠. 한 가지는 제가 알고 있어요. 쪽팔리니까 안 간 거예요. 쪽팔리니까. 혜선이한테 지면 쪽팔리니까. 기수들이 그죠? 기수들이 랩대로 자기 레벨이 안 맞으면 안 간다고 그러죠. 내가 마주한테 들었어요. 승부해주라. 아니, 저한테 질 것 같은데요. 쪽팔리니까 안 간다. 경마 팬들의 생각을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말 타줘야 돼 이 생각을 안 한답니다. 오로지 자기 인기 병합주의. 그래서 어쩝니까? 서울 기수들은 요즘 안 가는 게 대세입니다. 안 가는 게. 가는 것보다 안 가는. 그래서 어쩝니까? 애국 기수들이 최선을 다했어요. 카심이고 누굽니까? 저기 뭐 빅토르고 일본에서 최선을 다해서 말 타죠. 능력만 타고 승부를 해죠. 국내 기수도 승부를 안 해버려요. 어떻게 하면 배당을 내갖고 인기를 모을까? 참 미친 짓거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농락당하는 거예요, 지금. 그 말이 영군이가 타고 2등한 말이에요. 문세영이가 탔던 말이에요. 그것도 아주 착착 없이. 그런데 안 보여. 그럼 광고를 하지 말든지. 그것도 마사에 떡 2조 원에서 광고를 했죠. 그랑프리 광고. 걔 진짜 아이고 웃기는 아이고 여기서 그만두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날이 춥기 때문에 제가 이번 주에 비만 금토일 비만 안 온다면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경마를 반드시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를 지금 이 영상에 공개하기 때문에 잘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53조의 캠퍼스 앵보입니다. 저 말은 조제로가 지금 조교하는 모습이에요. 지금 눈이 너무 많이 내리는 현장입니다. 저게 비바람이 몰아치고 있는 조제로 기수가 아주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요즘 시합보가 어렵죠? 시합보가 어려운데 아주 조제로 기수가 열과성을 다해서 지금 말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정성적으로 하고 있죠.
제가 이 저 캠퍼스 앵고가 나는 이 경주가 굉장히 약간의 혼전도에 접어들 것입니다. 인기말을 싹 제가 걷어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이제 12월 경마입니다. 제가 지금 노리는 말은 다른 2두가 또 있습니다. 그걸로 여러분과 함께 제가 한번 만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경주를 할 때 여러분 스스로가 못 이깁니다. 반드시 주변에 도움을 받으셔서 꼭 성공하기 바랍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천하위원님하고 캠퍼스 앵고가 나온 이 경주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그 문자와 음성이 있죠. 그걸 꼭 애용하셔가지고 이 경주를, 이 캠퍼스 앵고가 나온 이 경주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후회할 것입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후회할 것입니다. 이 말은 조제로가 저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반드시 천하의 경마에 들어오셔서 꼭 기쁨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53조의 캠퍼스 앵고였습니다. 다음은 52조의 토호 마켓입니다. 저 유승환 기수가 훈련하는 모습입니다. 유승환 기수가 저거 지금 훈련을 열심히 하고 있죠. 강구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게 추임마입니다. 유승환 기수가 부산 가가지고 선전해가지고 지난주 한번 쉬었어요. 이번 주에 저거 말 만들고 있죠. 현장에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현장에서 무조건 무조건, 현장에서 무조건 무조건, 있는 대로 있는 대로 다시 정리를 해드렸어요. 무조건 있는 대로. 제 메시지를 알죠? 적은 복병권을 팔릴 수도 있습니다. 딸딸 말아버리겠습니다. 단 이번 주 금토일 비가 안 와야 됩니다. 딸딸 말아서 스크루 감듯이 감았고 꿀꺽 삼켜야 됩니다. 우리에게 찬스가 온 것입니다. 유수한 기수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적은 준비하고 있는 과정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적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큰 기쁨을 줄 것입니다. 제가 제 스타일 알죠? 제가 20배 이하 제가 승부하겠습니까? 저 말을 놓고 딸딸 말아버리겠습니다. 천하의 경마 이번 주 반드시 음성과 문자를 이용하셔서 꼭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저 말은 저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아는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무슨 메시지 좀 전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다음은 6조의 대명장입니다. 김옥성입니다. 화면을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강구부하는 모습이죠. 김옥성 기수가 지금 11월 달에 거의 안 들어왔습니다. 12월 이제 초경마입니다. 옥대가 올대가 됐습니다. 이번 주에 최고의 이변마입니다. 김옥성 기수가 만약 선전한다면, 외람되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선전을 한다면 저건 삼쌍승이 만배가 올 수 있습니다. 다시 전합니다. 김옥성 기수가 선전을 한다면 삼쌍승이 만배가 올 수 있습니다. 만배. 만원에 1억짜리입니다. 만배가 오는 그 경마를 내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전합니다. 저 대명장이 만약에 김옥성 기수가 선전만 해준다면 삼쌍이 만배가 올 수 있습니다. 만배. 만원에 1억짜리입니다. 그 경마를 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서 저 김옥성 기수가 왜 저렇게 저 말에 지금 2주 동안 강훈련을 시키고 있어요. 속칭 냄새가 납니다. 저건 필사의 한 방을 김옥성이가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경마 6주의 대명장이 나오는 이 경주에 여러분들이 어떤 일이 있더라도 천하의 경마와 함께 해야 됩니다. 하십시오를 안 합니다. 해야 합니다. 왜? 1년 동안 잃어버린 거 이 한 방에 끝장을 낼 수도 있습니다. 정말 잊지 마시고 이 6주의 대명장이 나오는 이 경마는 인기마 5마를 다 잘라버리겠습니다. 경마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내가 죽든지 내가 왕창 먹든지 해적선을 타고 보물섬에 가든지 아니면 내가 난파를 당하든지 둘 중에 한 가지 선택의 기로에 있을 것입니다. 자, 6주의 대명장이 나오는 이 경주는 여러분들이 어떤 일이 때도 다시 한번 강조하니까 제 말에 잊지 마시고 반드시 천하의 경마를 주목하고 함께하길 바랍니다. 갑시다 한번. 이 대명장을 놓고 한번 갑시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행운이 함께할 것입니다. 자, 지난주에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아주 제가 요즘 여러분들에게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게 1경주하고 마지막 경주하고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걸 제가 열심히 한번 보여주는 경마를 여러분에게 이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제가 굉장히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자, 금요 부산 1경주입니다.
신겸이가 외곽에서 많아요, 저게. 그런데 제가 웃어버렸어요. 왜? 왜 그랬습니까? 저게 신마가 외곽에서 감아가지고 1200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만약에 저 말이 1, 2게이트 하면 힘을 비축할 수 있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12게이트에서 말아서 그만큼 이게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노렸어요. 자, 3번마가 어쩝니까? 진김 뒤에 따라가죠. 너 가봐. 어디까지 간가. 그래서 확실히 기수들의 이 지적 능력이 필요한 경마입니다. 쭉 따라가죠. 쭉 따라갑니다. 이렇게. 여기에 누가 따라갑니까? 5번마 다나카 프라임 메니스가 따라가죠. 4선으로 쭉. 결승주로에서 3번마 원더풀 파크가 11을 가가면 야 비켜! 그리고 딱 속된 말로 따버리죠. 바로 네 제껴버립니다. 그리고 50m 남겨놓고 누가 날라옵니까? 다나카가 멋진 취급을 해버립니다. 3번 5번으로 끝났어요. 쌍이 46배, 복승이 30배, 쌍복이 합쳐서 70배당이 온 거예요. 쌍복이 합쳐서 70배당이 와버리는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힌 경마인 거예요. 또 하나는 뭡니까? 제가 음성에다, 이 음성 들은 사람들은 삼쌍을 맞춰서 177배가 왔어요. 내 음성에 삼쌍 하라고 그랬어요. 왜? 3이 확실한 충마니까 삼쌍을 하라고 그랬어요. 삼쌍이 177배면 아주 좋은 선물을 여러분에게 한 것입니다. 적중을 축하드립니다. 확실히 제가 하여튼 초반 경주는 잘해요. 금요 부산 8경주입니다. 제가 이거 아주 따끈따끈하게 여러분에게 선물한 경마입니다. 저게 브레드 이드주죠? 4번 마죠? 위에다가 다 도망갑니다. 저래 도망을 가는데 저는 저게 그렇게 강하게 선행마가 도망갈 줄 몰랐어요. 왜 그럽니까? 주로 상태로 보고 도망을 가는 저 말이 센 놈이에요. 승군정이가 나발이 필요 없어요. 왜? 지금 현맹이 없지, 뭐 누구 약하지, 그러니까 너나 나나 다 하고 날아가는 거예요. 4번, 1번, 9번이 선행을 쭉 가는데 어쩝니까? 경합을 하는데 못 넘어가잖아요. 4번이 되게 센 말이에요, 저게. 브로드 이저지가 선행을 저렇게 도망가고, 자, 이제 결승 주로까지 이렇게 가면서 경합을 하면서 그래도 이겨내죠. 그런데 직선주로 200m에서 소승훈 기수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직선주로 200m에서 서승훈 기수가 그때 두드려 팹니다. 11번마 크레이 보스가 그때 때립니다. 서승훈 기수가 확실히 말을 잘 탄 기수. 다른 것 같았으면 카브 돌아가자마자 두드려 패는데 200m 남겨놓고 서승훈이가 때리기 시작합니다. 막판에 어쩝니까? 코로 따버려요. 4번 11번 제가 어쨌습니까? 있는 대로 한 방을 찍어버렸어요. 주력 한 방에. 자, 쌍승이 23병. 쌍은 뺍시다. 복승 17배 한 방에 온 거예요. 기가 막힌 경마입니다. 이 경마가. 경마는 뭐예요? 적중의 싸움이 아니에요. 환수. 한 방에 다 걷어들여버리는 거예요. 한 방에. 자, 부산 1경주에 9배당을 맞춰줬죠. 부산 마지막 경주에 졌습니까? 한 방에 다 걷어들여버린 거예요. 이게 저의 경마입니다. 금요일날 저랑 같이 경마한 사람들은 아주 지갑이 훈훈하게 집에 돌아갔습니다. 토요 제주 6경주입니다. 저게 지금 한백 챔프가 명일이가 선행을 가죠. 제가 이거 알고 있었어요. 왜 알았냐면 제주도에서 관계자한테 전화가 왔어요. 마주 관계자한테. 명일이가 간다는 거예요. 뻔하잖아요. 백록천하가 충마 명일이가 간다는데 선행 나가죠. 저렇게. 명일이가 좀 선행 가자. 다른 놈 다 뒤에 잡고 있잖아요. 저 명일이 어서 가세요 하고 어서 가세요. 빨리 가세요 하고 뒤로 다 늘어지고 있죠. 수양버들 다 늘어지고 있죠. 그러죠? 명일이가 선행만 가고 4번 까만 모자 쓰고 하얀 옷 입고 그러죠? 여기에 3번만 어쩝니까? 백록천하가 빨간 모자가 세 번째 네 번째 가다가 정면 직선주로 한번 봐보세요. 직선주로 피스토처럼 날아가죠. 이게 3번 4번 한 방으로 끝장이 났습니다. 복승이 5.6배가 왔어요. 한 방에 쌍승은 뺍시다 우리가. 쌍승 찍은 사람 쌍승 복승이 합치면 17배, 12배가 왔어요. 한 방으로 끝장을 내놨어요. 마지막 경주 확실히 제가 이 마지막 경주를 잘한 거예요. 제가 여기다가 3만원 찍었어요. 3만원. 3만원 찍었습니다. 내가 3,000원밖에 안 찍는데 3만원 찍었어요. 3만원. 16만원만 나오더만. 3만원 찍은 거예요. 네. 우리 그 VIP들한테 제가 그랬어요. 이게 배당은 적지만 말아버리라고.
그래서 아마 그랬을 겁니다. 단지 이제 대구 계신 분들이 좀 아쉬움이 있어요. <laughs> 자, 일요 서울 식경주입니다. 어제 벌어졌던 아주 엉망진창의 경마. 대구분한테는 못했고, 또 그 지난주에 설악산 놀러 갔던 우리 VIP님은 이걸 아주 한 방에 걷어들였습니다. 저기에 빅바르가 선행선임 다 가죠. 3번이. 나는 이 드림플레이가 노란 모자죠. 7선에 있어요. 7선. 저게 출입을 해야 되는데 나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그럽니까? 나는 조제로를 믿었습니다. 저렇게 돌아가면서 막 경합이 붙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어쩝니까? 3번마 이 저우 포에버가 선행을 이겨주더라고요. 끝까지. 그래서 나는 확신을 가졌어요. 이건 조제로한테 다 뒤진다. 내 자신감이었어. 조제로한테 다 뒤진다. 직선줄 한번 보세요. 안쪽이 열리자마자 2번 모자를 싸고 노란 모자를 싸고 누가 출발합니까? 조제로가 멋지게 출발합니다. 기가 막히게 출발하죠. 2번, 3번 아주 제가 아주 식경주 마지막 휘날레 한 방으로 찍어버렸습니다. 쌍승이 34배, 복승이 16배, 복연이 6.2배가 나왔습니다. 아다다다닥 말하면 돼요. 경마는 게임이 지다가도 이렇게 한 방으로 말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난주 설악산 놀러 갔다 그래갖고 아주 분통을 터뜨린 우리 VIP님이 이 경주에 복승 복연을 이빠이 말아버렸습니다. 경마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루 내내 이기다 지다 이기다 지다 하다가 여기서 하루 내내 진 걸 싹 걷어들여 버리는 거예요. 경마는 이런 거예요. 한 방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 경주가 이번 주에 천하의 경마가 계속됩니다. 후반부로 가겠습니다. 41조의 크레이저 말입니다. 저 말은 직선줄에서 이 다빈이가 말 틀었어요. 네. 말 틀어가지고 저게 지금 입상을 못했는데, 지금 그 김덕현 그 기수가 좀 적용하는 모습이에요. 저건 편성을 노리고 나왔습니다.
편성을 노리고 덕현이가 지금 정성하는데 저거에 41조 신상년 마방에서 누가 기승을 할지 모르겠어요. 누가 기승을 할지 모르겠지만 41조에서 아마 기수 섭외를 잘해야 될 거예요. 왜냐면 저게 다빈이가 다시 재기승을 하든지, 그 당시 다빈이가 이거 방심표를 했기 때문에 다른 기술을 기용할지 모르겠습니다. 자, 하여튼 41조의 크레이즈 말이 이거 주로 상태를 봐야 됩니다. 이거 역시 입상을 한다면 여러분에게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제가 지금 앞전에 소개했던 말들은 제가 아주 무조건 승부가 들어갑니다. 이 말도 41조의 크레이지 말이 다빈이가 다시 한번 기승했으면 좋겠어요. 누가 기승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현장에서 봐야 됩니다. 반드시 저의 천하의 경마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좋은 승부가 여러분과 함께 할 것입니다. 다음은 25조의 이 에클레오 파트입니다. 이 에클레오 파트 파워죠. 에클레오 파워. 저기 지금 관리사가 지금 적용하는 모습인데 저건 선행마입니다. 선행 가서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 25조 같은 경우에는 기수들의 섭외를 잘하더라고요. 선행을 과연 누가 가느냐 싸움이에요. 저게 선행. 저게 지금 안쪽에 들어가서 아마 저게 시싱이나 시싱이 왔기 때문에 마지막 경주에 시싱이 날라오고 막 그러죠. 요즘 시싱이 왔기 때문에 저런 말을 시싱에 얼려 태워야 좀 더 재미가 나지 않을까 생각이 나요. 왜 그러냐면은 저게 시싱이 선행말을 잘 타요. 이혁 기수의 버금가게 잘 타요. 그래서 에클레오 파워 저 말은 게이트를 봐야 됩니다. 게이트와 기수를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사이트에다 글을 올리겠습니다. 된다 안 된다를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이 말이 선행만 가서 버텨만 준다면 제가 여기에 숨겨둔 말이 있습니다. 끝장을 보겠습니다. 아주 여러분에게 행운이 함께 할 것입니다. 자, 25조의 에클레오 파워 시싱이나 선행기수를 보기 바랍니다. 제가 사이트에 글을 반드시 올리겠습니다. 이 경마는 어떻게 한다고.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내가 가급적이면 정치 이야기를 안 하려고 그러는데 누가 또 하도 또 그걸 좀 해달라 해서 또 하는데, 우리나라의 정치는 실종이 됐습니다. 첫째, 이재명 리스크에 걸렸어요. 이게 우리나라 나는 그래요. 이재명 씨한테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김대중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 뭔 일을 하면 반대만 했다고 생각하도 아니에요. 김대중 대통령이 박정희 대통령이 하는 거에 30%를 협조를 해줬다고 합니다. 아, 저건 박정희 말이 맞다. 저건 박정희 대통령이 말, 그 당시에 야당 대표였지만 저건 박정희 말이 맞다. 저건 박정희 대통령이 말이 맞다. 30%를 동조를 해줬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그런데 지금 야당은 어쩝니까? 무조건 반대, 무조건 탄핵이에요. 두 번째, 이 대통령이라든지 이 국민의당에서도 한 번쯤 선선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럽니까? 이재명에 대해서는 사법부의 판단을 맡기고 이 국정을 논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야. 자기들끼리 싸움을 해. 그러면 지금 우리는 시급한 게 뭡니까? 유류세입니다. 유류세. 유류세가 뭐예요? 기름, 가스 이런 게 지금 아무것도 설정이 되지 않아. 두 번째, 우리가 그러죠. 조선놈들이라고. 한국하고 일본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한국하고 일본하고 차이점. 일본 놈들은 트럼프가 될 것 같으니까 6개월 전에 트럼프 캠프에 사람을 투입을 시킨 거야. 아, 대단한 놈들이야. 6개월 전에 트럼프 캠프에 일본 놈들을 투입을 시켰어. 그래서 선거 이기니까 어쩝니까? 일본이 가만히 느긋한 거예요, 지금. 왜? 트럼프의 캠프에 들어가 일을 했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정치적으로, 우리가 정치잖아요. 미국이나 우리나라. 근데 제가 그랬다 했잖아요. 우리가 정치를 한 거 보면 국민을 위해서 해야 되잖아요. 제가 그 고향이 목포인데 목포 국회의원한테 내 만나면 귓방망이를 때려보고 싶어. 왜? 오로지 이재명이한테 충성을 하더만. 아주 그 못된 습관들이. 왜? 목포가 지금 아주 그 경제가 안 좋아. 그럼 어쩝니까? 목포를 떠났던 기업들을 목포로 다시 데려갈 생각을 해야지. 이재명이한테 충성을 하고 있고. 또 어쩝니까? 국민의힘은 오로지 한동훈이 그쪽을 하고 막 이렇게 충성을 하더만. 이건 잘못된 거예요.
국민을 위해서 국회 뭐 입법기관이에요. 아, 정청래도 그래. 정청래가 옛날에 김종인이가 왜 공천을 안 줘버렸어요? 저런 것 때문에 공천을 안 줬다고. 정청래가 독선이 너무 심해. 저건 잘못된 거야. 왜? 김대중 대통령처럼 왜? 박정희가 아무리 독재를 해도 아, 저 법안은 정말 박정희가 잘한 거다. 김대중 씨가 협조를 해줬대요. 그런데 야당은 무조건 반대. 여당은 자기끼리 뭉치고 국민의 안중에도 없어. 이건 정말 잘못된 거야. 그래서 오늘의 사는 내가 말하고 싶은 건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더 이상 정치에 휘말리지 마세요. 믿을 놈, 속된 말로 믿을 새끼들이 한 새끼도 없는 새끼들이에요. 오로지 공천을 따기 위해서 보수한테 충성을 하고 오로지 장관 자리를 하기 위해서 대통령한테 아부를 하고 이런 새끼들이 다 국회에 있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어. 지금 경제가 안 좋아서 전부 그 어쩝니까? 뭐 이런 구멍가게라든지 가게가 다 폐업을 하고 있는데 정치판은 지랄들 하고 있어요. 난 아주 양쪽 다 대실망이에요. 앞으로 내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려고요. 그리고 제 이름에다 찍으려고요. 제 이름에 아마 제가 한 19번 정도 될 거예요. 제 이름에다 우리 경마팬들이 찍어주면 한 100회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아마 출마 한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또 개망신 당하면 어쩔 수 없고 <laughs> 농담이었습니다. 자, 마지막 한 마리 더 보겠습니다. 11조의 스마트 별입니다. 저게 바닥 주인말입니다. 저건 이 영어 말입니다. 영어가 타야 돼. 영어가 타갖고 어쩝니까? 기가 막히게 저 뒤에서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개 타고 날라와야 돼. 저게 지금 강구부하는 모습이죠. 저게 굉장히 지금 좋은 말입니다. 직선 경주에서 직전에 저것도 방위편에서 왔는데도 안 된 거예요. 자기 기술 이번에 올릴 것 같아요. 충분히 이게 때릴 수 있는 말입니다. 이번 주 제가 지난주에 적중은 약간 실패했을지 모르지만 환수에서는 내가 대한민국 이거예요. 환수. 환수가 뭐예요? 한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경마할 때 뭐 4배다 3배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적중 싸움이 아니라는 겁니다. 경마에서. 한 방이 들어가야 돼요. 한 방이. 왜? 어제 식경주 같은 지다가 어쩝니까? 한 방에 다 뒤집어 엎은 거예요. 한 방 승부. 그걸 원하는 사람들은 이번 주에 천하의 경마, 저의 경마에 들어와서 행운이 함께하는 그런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벽조교의 천하였습니다. 이번 주에 나오는 이 6마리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음성과 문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꼭 행운이 함께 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